밤송이에는 왜 가시가 있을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유실수들은 향을 냅니다. 그래서 동물들이 찾아와서 그것을 먹도록 유도를 하고 먹고 난 다음에 씨를 버리면 그 씨들이 다시 열매를 맺도록 하는 것이 번식의 법칙입니다. 근데 유선경 씨가 질문을 던졌을 때 왜 밤에는 이렇게 가시가, 밤송이에는 가시가 있을까 보니까 밤송이는 밤 자체가 그게 씨앗이기 때문에 그걸 먹어버리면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가시를 이렇게 두고 있다는 거예요. 가시는 상대방을 공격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들 주변에 보면 가시돋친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말을 들으면 상처가 돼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사람이 공격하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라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가시돋친 말을 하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들 밤에 여를 돌본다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들의 신앙이 자라나면서 우리들에게 있어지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 가시돋친 삶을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아직 성숙하지 못하여 자기를 보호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진실을 말하기를 원하시지 누구의 말을 빌어서 누군가의 아픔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들이 거짓말을 한다고 하는 것은 의도적인 것도 있지만 우리들의 마음 속에서 만들어내는 상상들이 있어요. 여러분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이런 얘기, 저 사람 참 소설을 쓰네, 소설을 써. 왜? 그의 마음 속에서 상상하며 이야기를 거짓을 만들어내요. 그런데 영어 성경에 보면 그 여기에서 미워하신다라고 하는 말이 detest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원어에 보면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속을 뒤틀어 역겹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거짓을 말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요, 속이 역겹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심한 표현입니까? 근데 하나님이 왜 역겨우실까요? 여러분, 우리들은 상대방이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몰라요. 거짓을 이야기해도 우리들은 속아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고 하나님은 우리들이 거짓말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을 뻔뻔스럽게 하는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역겨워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거짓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몰라요. 여러분, 이게 너무 추상적으로 들린다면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키우면서 자녀들을 혼낼 때 아이가 거짓말인 걸 뻔히 알아요, 부모가. 근데 아이가 거짓말을 해요. 부모가 그것을 모르는 상태라고 하면 거짓은 그냥 죄일 뿐이지만 그것을 알고 있는 부모의 입장에서 거짓을 말하는 아이를 바라보면 진실을 이야기하라고 이야기하는데 끝까지 거짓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우리들의 속이 뒤틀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들은 거짓을 분별할 만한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혹시 일본 작가 중에 나스메 소세키라고 하는 사람을 들어보셨나요? 나는 고양이로소이다라고 하는 책을 쓴 유명한 작가입니다. 이 나스메 소세키에 대한 이야기인데, 소세키 참 제 2부 때도 참 힘들었어요. 이름 때문에. 이 소세키는 도쿄대학의 영문학 교수로 있었어요. 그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강의를 하는데 한 학생이 강의 시간에 계속 주머니에 이렇게 손을 넣고 있는 거예요. 이 소세키는 굉장히 이렇게 예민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눈에 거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학생, 손을 빼. 학생이 빼지 않습니다. 강의를 하다가 그게 계속 눈에 걸립니다. 자네 주머니에서 손을 빼게. 나는 신경이 예민한 사람이기 때문에 강의가 잘 안 돼. 근데 학생이 빼지를 않습니다. 결국 소세키는 강의를 하다 말고 밖으로 나갑니다. 그때 나가는 그 교수를 향해 학생이, 교수님, 저 잠깐만요. 저는 팔이 없어요. 그 학생은 뺄 수 있는 팔이 없는 학생이었어요. 헐렁한 옷을 그냥 주머니에 넣고 있었을 뿐이에요. 소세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말에 나는 뒤통수를 얻어맞은 것 같은 충격에 휩싸였다. 자신의 예민한 성격 때문에 한 사람의 아픔을 전혀 돌보지 못했다. 여러분, 한번 우리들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들은 사실 거짓말을 한다고 말할 때 그 거짓말이 무엇인지 우리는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또 우리는 진실을 이야기한다고 할 때 누군가에게 이것이 진실이냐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그것이 정말 진실인지를 판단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우리들에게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판단해요. 우리는 진실이라고 판단하는데 그것이 거짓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서 이런 말을 너무 쉽게 하잖아요. 저 사람은 너무 구두쇠야, 인색해. 근데 정말 여러분은 그 사람의 삶에 대해서 지금 어떤 형편에 있는지 여러분들이 다 알 수 있나요? 우리는 누군가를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 저 사람은 너무 이기적이야, 누군가를 위해서 시간을 내주지 못해라고 말을 했을 때 지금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어떤 시간들을 지나가고 있는지 우리들이 다 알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요? 저 사람은 왜 마음을 열지 않아? 우리들은 다 이렇게 터놓고 이야기하는데 저 사람은 늘 자기 이야기를 하지 않아 라고 비난할 때 그 사람의 삶에 어떤 아픈 상처가 있는지 우리는 모르잖아요. 사실 우리들이 진실이라고 하는 것을 모르는 것이 아닌데 진실을 말하고 싶지만 우리의 진실이 거짓일 수 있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판단이 불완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닮아가는 진실한 삶을 살게 하는데 얼마나 힘들게 하는 일이냐 이 말이에요.